전도서 11장 9절에서부터 12장 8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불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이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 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줄에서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옆에서 깨지고 각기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예. 여러분, 전에도 한번 제가 예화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파이어족이라는 말을 분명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파이어라는 뜻이 영어로는 해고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해고하다는 뜻인데 누구한테 해고당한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스스로 자기가 은퇴를 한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보통 은퇴를 하면, 직장 다니다 은퇴하면 보통 언제쯤 은퇴를 합니까? 우리나라가 공식적으로 아마 60세 전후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 그것도 65세 정도까지 늘어난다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여하튼 60대 정도 되면 이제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파이어족들은 60대에 은퇴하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 젊은 시절에 한 30대나 40대 정도 됐을 때 자기가 은퇴 계획을 짜가지고 그리고 은퇴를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은퇴를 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은퇴를 하느냐? 이 파이어족에 대한 책을 쓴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부가 있는데 김다현이라는 분이 마흔 부부가 함께 은퇴합니다라는 책을 써가지고 요즘에 참 화제가 되고 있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 부부가 화면에 보시면 40에 은퇴를 하겠다 이 계획을 짰어요. 그래서 16년 동안 일을 하면서 남편이 먼저 은퇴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40살이 되었을 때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은퇴하고 난 다음에 뭐를 먹고 사느냐 항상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은 16년 동안 그렇게 은퇴 준비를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겠다라는 계획들을 미리 이렇게 다 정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파이어족의 목적은 일확천금의 돈을 빨리 벌어가지고 요즘에 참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여러 가지 소식들이 있습니다. 대장동 의혹 사건 같은 게 보면 어떤 국회의원의 아들이 50억을 벌었다는 그런 얘기 되는데 그것처럼 그냥 일확천금을 벌어가지고 일찍 은퇴해서 열심히 놀고 먹고 살겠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파이어족의 의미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들은 이제 그만두고 내가 정말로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내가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해보고, 그리고 돈을 안 버는 것도 아니에요. 돈을 벌긴 벌지만 돈을 목적으로 큰 일을 벌여가지고 일에 빠져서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자기 인생을 즐기며 살겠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김다현 씨 같은 경우는 블로그도 올리고 또 책을 만들어가지고 출판을 해서 소정의 돈을 벌고 또 그것을 또 생활에 이제 사용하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목적이 돈을 벌기 위해서 과도한 일을 하면서 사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해보고자 했던 것들을 하지 못했던 것을 이제 취미생활도 해보고 하고 싶은 공부가 있었어요. 자기가 전공한 분야 아니도 다른 공부도 하고 싶었는데 그런 공부도 해보고 그렇게 자기 인생을 즐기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조기 은퇴를 해가지고 이제 나머지 인생 계획을 설계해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가 아침 일어나면 각자 이제 운동을 하고 산책을 하고 또 같이 식사를 한 다음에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 모여가지고 부부가 모여서 하루에 있었던 일을 돌이켜보면서 또 이 부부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또 같이 꿈도 꾸어보면서 계획을 해보면서 그렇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 대신 이전에 멋진 레스토랑에서 부부가 같이 식사를 했던 그런 것들은 포기하고 그 대신 설악산에 올라가지고 그곳에서 저녁으로 라면 한 끼를 때우더라도 그것의 행복을 찾겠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참 그 책을 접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참 행복도 가지가지다. 정말 인생에서 행복한 것이 무엇인가? 누가 이것이 행복이다라고 말한다면 그것을 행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자리가 참 행복하십니까?
별로 아멘이란 분들이 별로 없네요. 여러분, 인생에 각자 나름대로 자기 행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책으로 자기가 설계해보고 그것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죠. 오늘 말씀의 주인공 솔로몬은 이 행복한 것이 과연 무엇인가? 그러니까 젊은 시절에 이 파이어족 같은 사람들은 조기 은퇴해서 자기 행복을 찾아간다 그랬는데, 솔로몬은 인생에서 참 많은 부귀영화를 누려봤거든요. 그에게서 진짜 인생의 참된 가치가 무엇이고 또 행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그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전도서의 말씀은 솔로몬의 삶의 경험 속에서 진짜 믿음과 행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그는 분명하게 말하고, 또 그가 후회했던 모든 것들을 돌이키면서 참된 행복에 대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8절에도 보면 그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그는 다시 한번 회고하고 있어요. 이 전도서의 말씀을 쭉 읽다 보면 곳곳에 다 헛되다 헛되다라고 그는 자기 인생의 전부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가 헛된 인생만을 살았는가? 결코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그가 젊은 시절 참 험난한 시간을 보내고 그가 왕이 된 쟁탈전에서 왕이 된 다음에도 그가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자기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지혜의 선물을 주시고 또 그에게 많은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도록 그에게 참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살다 보니 어린 청소년의 시간이 지나고 청년이 되고 이제 점점 나이가 들고 중년이 되어가면서 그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통치하면서 그의 삶은 점점 하나님 중심에서 멀어져 갔던 것을 그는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근데 한참 그가 하나님 중심에서 멀어졌다는 것을 느끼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보니까 자기는 나이가 너무 들어가고 이제 기력이 다 쇠해지고 하나님께로 떠날 그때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그는 더욱더 자기가 헛된 삶을 살았다는 것을 많은 백성들 앞에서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 그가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지혜를 구했던 그의 삶에서 떠나서 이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 나름대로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았던 그의 삶이 너무나 헛된 삶이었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그는 청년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청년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도서가 12장까지 있는데요. 여러분, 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마지막 젊은이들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것인 것입니다. 그가 정말 후회스러운 삶을 살았으니 제발 그 땅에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은 나와 같은 후회로운 삶을 살지 말라고, 헛된 삶을 살지 말라고 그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솔로몬은 무엇을 권면하고 있을까요? 그가 꿈꾸고 그렇지만 행하지 못했던, 그가 정말로 이루기를 원했지만 하지 못했던 그의 인생의 두 가지에 대해서 그는 청년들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어린 때를 즐거워하라. 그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전도서 11장 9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메시지 성경에서는 좀 이렇게 풀어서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젊은이여, 내 젊을 날을 선용하여라. 내 젊은 힘을 즐거워하여라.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 보아라. 좋아 보이는 것이 있거든 그것도 추구해 보아라. 그러나 내가 알아야 할 것이 있다. 모든 일이 다 괜찮은 것은 아니며 내가 추구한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남김없이 해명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아멘. 자, 이 역의 말씀, 좀 더 풀어서 한 이 유진 피터슨이 쓴 메시지 성경의 말씀을 보면 이 본질을 좀 더 이제 잘 가깝게 이 말씀의 본질에 가깝게 번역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성경 원문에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이 단어가 있어요. 오늘 말씀에 두 가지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하나는 즐거워하라는 단어이고 하나는 행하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즐거워하고 행하라는 두 가지 단어가 있어요. 이 동사이죠. 이 즐거워하라라는 단어는 사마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것은 말 그대로 즐기라는 뜻입니다. 청년 시절을 즐기라는 거예요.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시기인 바로 이때 한번 도전해보고 또 해보고 싶은 것을 해보지 않으면 더 이상 그 기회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즐거워하라는 것이 향락에 취해서 있으라는 그런 뜻은 아니에요. 청년의 때에 꼭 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 가슴을 뛰게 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 자신의 그 청년의 순수함을 잃지 말고 그 가운데서 즐거워할 수 있는 일들을 한번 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하라는 뜻, 행하라는 단어는 할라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여러분 이 말씀은요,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눈이 보는 대로 쫓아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행하라라고 말하고 있지 않고요, 쫓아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강조하고 있어요. 이 강조하고 있는 이 할라크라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로 성경에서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나는 긍정적인 의미, 하나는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 긍정적인 의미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쫓아 행할 때 있어서 도덕적으로 그리고 바른 도리로 그 말씀을 쫓아 행하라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죠. 그러니까 바르게 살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에 보면 내 마음, 내 눈이 보는 그대로 한번 행해보라는 뜻입니다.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자기 눈이 보는 대로, 혹시 유혹받는 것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유혹받는 것도 한번 해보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쫓아 행하라는 뜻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의미가 있죠. 자, 그렇다면 오늘 솔로몬이 청년들에게 쫓아 행하고 즐거워하라는 의미가 네 눈이 가보는 대로, 네 마음이 유혹받는 대로 해보라는 그런 뜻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청년의 순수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네 젊음을 잘 선용해서 그 젊음의 힘을 가지고 즐거워할 만한 것들을 한번 해보라는 솔로몬의 권면입니다. 젊은 시절 솔로몬은 해보고 싶은 것이 참 많았었나 봅니다. 그런데 자기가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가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것을 경험해보고 싶었지만 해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젊었을 때 해보지 못했던 것을 나중에는 부귀영화를 누리며 향락과 타락의 길을 그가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후회하면서 이 청년들에게는 젊은 시절 선용할 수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너에게 원하는 것들, 상상하고 있는 꿈꾸는 것들을 한번 즐겁게 해보거라. 쫓아 행해 보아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청년들이 그들의 많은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이스라엘 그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섬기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믿음을 갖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또 우리 자녀들이 이 젊은 시절 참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그 선한 일들을 마음껏 즐거운 마음으로 행해 볼 수 있도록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나쁜 것을 해보고 그 나쁜 것을 통해서 깨달을 수도 있을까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도둑질을 해봐야지 도둑질이 나쁜 것을 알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청년들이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 해보지 않았던 것을 한번 도전해 보면서 그 인생의 경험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 인생 가운데 발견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 수험생들 4명이 있습니다. 또 이제 다른 아이들도 그 이름에 기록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아이들에게 인생길을 선택할 때 다 좋은 길로 선택하지는 않을 거예요. 부모가 원하는 대로 다 선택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 선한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 아이들이 깨닫고 그것에 즐거워하며 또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애쓰며 그 인생 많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청년 시절에 분명히 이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번은 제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아빠, 인제에 가장 높은 번지점프대가 있다고 하는데 나하고 한번 떨어져 보자 그러더라고요. 아들아, 나는 그거 하면 심장마비 걸려 죽는다 그랬습니다. 도저히 저는 그런 걸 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도 해봤어요. 한 20대 초반이 되면 할 수 있었을까? 그때 그런 도전적인 일들이 있었으면 한번 눈 딱 감고 한번 해볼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이에게는 꼭 자기가 원한다면 해보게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그것이 무서운 것인지 어떤 것인지는 그가 선택해서 경험해 볼 일이겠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반드시 배우고 경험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바라고 원하는 것들을 선용하며 그들의 인생 가운데 즐거워하며 그것을 마음껏 해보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줄 아는 믿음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지도해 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창조주를 기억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전도서 12장 1절에서부터 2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청년의 때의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아멘. 자, 오늘 이 전도서 12장 1절 말씀, 그 말씀은 이 해석상에 있어서, 번역상에 있어서 해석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 전도서 11장 10절 말씀과 12장 1절 말씀이 사실은 떨어져 있잖아요. 오늘 말씀에 보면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 장으로 구분되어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원문에 보면 이 와우라는 접속사로 연결되어져 있어요. 사실 우리가 보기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장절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원문에 보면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원문에 봤을 때 이 와우라는 접속사는 그리고라는 뜻도 되긴 하지만 또 부정의 그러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그러나로 해석하는 것이 옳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석해 본다면 이런 뜻이에요. 그러나 청년의 때가 허무하게 속히 지나가지만 너는 그 짧고 덧없는 시간 속에서 누구를 기억하라고요? 창조주 하나님을 꼭 기억하라고 솔로몬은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구했지만 어느 순간 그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고 자신의 힘을, 자신의 지혜를 의지하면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렸을 때 참으로 잘못된 인생길을 갔던 것을 그가 생각하면서 젊은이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꼭 창조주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이 시대를 이끌어 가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을 꼭 잊지 말라고 그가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헛된 인생을 살지 말라고 그에게, 그의 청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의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원하는 것이 바로 이거 아닐까요? 자녀들에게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도 참 헛되게 구한 것이 많이 있어요. 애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좋은 직장 다니고 나중에 이 대학을 좋은 데 나와 좋은 직장 들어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직까지 그런 기대하는 마음이 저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만 바르게 생각해보고 또 기도해보면 참 헛된 욕심처럼 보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의 심령 가운데 이 창조주 하나님을 늘 기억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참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 이름의 믿음의 확신이 있습니다. 여러분 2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해와 빛, 달과 별이 어둡기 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곧 해와 달과 별들도 어두울 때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밤이 오면 어두워져 버립니다. 달빛도 구름에 가려버리면 어두워져 버려요. 그래서 오늘 솔로몬은 사람의 기력이 왕성할 때가 있고 또 분명히 쇠해질 때가 분명히 있는데 바로 그때를 기억하면서 늘 창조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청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때가 참 두려운 것입니다. 우리가 늘 언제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 심령 가운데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세상 가운데 이뤄가게 해주시고 또 살아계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바른 인생길을 가르치고 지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이렇게 기도하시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가끔 우리 아이들하고 쓰레기 버리러 갈 때가 있습니다. 근데 잘 안 가려는 애들도 있어요. 또 기분이 땡기면 가는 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해요. 그런데 한 번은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데 예전에 만났던 목사님이 모임에서 이제 모임 끝난 다음에 이제 도시락을 같이 먹었어요. 이 플라스틱 도시락 배달에 시켜가지고 그 모임에서 같이 먹었습니다. 근데 도시락이 플라스틱이니까 이 도시락에 뭡니까? 그 플라스틱이 다 뭐가 돼요? 쓰레기가 되지 않습니까? 환경 쓰레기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 집에서 이 요즘에 이 플라스틱 문제가 세상에 너무나 심각하니까 우리 집도 이 플라스틱을 다 없애버리고 사기 그릇이나 유리 그릇으로 바꿔보자 그래가지고 집에 있는 그릇들을 다 바꿨대요. 바꿨는데 자기도 놀란 게 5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에 4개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기 집에 4개 정도가 나왔대요. 엄청나게 많은 것을 보고 그 아파트의 이 경비 아저씨가 아니 목사님 집에는 무슨 쓰레기가 이렇게 많냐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다는 얘기를 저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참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이 쓰레기도 같이 버려가면서 가르칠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분리수거하는 법도 가르치고 또 이 환경의 소중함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 가르침이 분명히 아이들 가운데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가르침이 우리 아이들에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부모 되시고 또 우리 어른들 되시고 또 믿음의 성도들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하고 복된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